환장하네. 아, 값어치 있구만. 오, 끝내주는구만. 어르신들이 환장하겠네.
오늘 와서 원심으로 바꿨습니다. 일반 노즐. 지금 테스트 비행 할 겁니다.
오, 끝내주는구만.
<laughs> 끝내주나요?
환장하네. 아, 어르신들이 환장하겠네. 이거 좀 천천히 가져야 되겠네.
그렇죠. 예, 바람, 맞바람이라든지 이런 거는 하여튼간에 바람은 천천히 가셔야 돼.
새 드론 산 거 같은데, 느낌이? 새 드론 산 거 같아.
예.
천천히 가주면,
밑에 떨어지는 거 보세요.
와, 기가 막히네.
어떤가.
이 노인네들은 이런 거 보고 또 엄청 좋아하지.
지금 뭐 바람 불어서 그렇지 식전에 어차피 약 주시니까 어르신들 보면은
이거 4개 다 나오게 하면 장난 아니겠는데?
작살나요. 그래서 옥수수밭 같은데 하실 때는 진짜 천천히 하시면서 4개로 뿜으시면은 효과 엄청나요.
예. 그러니까 바람만 안 불면,
네.
이 바람이 불어서 그러는데,
바람, 예.
이게 살포 양도 또 지금 100%인가요?
아니요, 60%요.
100% 하면 또 더 장난 아닐 거예요.
예. 근데 50%나 60%나 표 차이가 눈으로 봐서는 그냥 잘 모르겠더라고요.
예. 잘 몰라요.
네.
아, 이게 바람 방향도 어느 정도 딱 멈춘 다음에 해야 되겠네.
네.
기가 막히네. 야.
지금 뭐 이렇게 대낮인데도 뿌려지는 게 확실히 막 차이가 나잖아요.
예.
원심으로 가는 이유를 아시겠죠?
예. 아, 나도 할 때 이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.
아, 사실 때요?
예.
오늘 사셨잖아요.
아,
<laughs> 새거 사셨다면서요?
예, 새거 샀네.
네. 엄청 깨끗해 보이네.
예.
이거 파낙스가 안 부럽구만.
파낙스 한 대 사셔야죠. <laughs>
이제 돈 벌어서 하나 사야지.
근데 비료는 진짜 파낙스 못 따라가요. 다른 기체들.
아, 그래요?
예.
이걸로 한 푸대 뿌리는 건 무리가 있어요.
그렇죠. 얘는 한 포대 뿌리면은,
반 푸대 하니까 딱 그냥,
네. 반 포대 아니면 15kg?
예.
네.
배터리가 좀 많이 저기 될까봐 한 푸대는 좀 무리가 되네.
네. 배터리보다도 이거는 16리터 기체이기 때문에 모터라든지 변속기 이런 게 엄청 데미지 먹어요.
음,
그래서 처음에는 뭐 몇 번은, 몇 포대는 날리는데 이게 계속 누적이 되면은 드론이 못 떠요.
음,
저 처음에 20kg씩 넣어가지고 300포대 뿌렸어요. 첫 해. 그다음부터 안 뿌렸죠. 드론 가다가 뚝뚝 떨어지더라고.
아,
그래서 이제 진짜 16리터는 16리터급이다. 약 다 나왔네요. 약이 아니고 물이죠.
어, 이제 좋네.
네?
좋아, 좋아.
<laughs>
좋아.
이제 비료 뿌리실 때도 A 버튼으로 이제 하시게 되니까 더 낫죠.
음, 좋아, 좋아. 영업 기분 되겠다.
<laughs>
좋아. 값어치 있구만. 끄면 되나, 이제?
이게 뭐 배터리 빼시고 하시면 돼요.
배터리 먼저 빼야 돼.
네.
요것만 좀 편하게 <laughs> 보시면
그쵸.
참 좋은데. 신형 기체들은 이게 엄청 쉽게 하더라고요.
네. 그 박혀 있으니까 또 본체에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. 그 배터리 넣었다 뺐다만 하면 되니까.
응.
요 스키드 빼가지고 펴드릴게요. 밟아가지고.
좋네.